자, 오백삼십구 번을 보니까 에프엑스가 이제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이차 함수로 설정이 되어 있고 내가 모르는 상수가 이제 a와 b가 이렇게 있죠. 그 다음에 다음에 극한값이 이렇게 있는데 일단 내가 이거를 보자마자 가장 먼저 든 생각은 f 안에 x 더하기 일이 있잖아. 이게 f 안에 뭔가가 덩어리가 있으면 조금 복잡하니까 이거를 치환을 좀 해볼까? 이제 그런 생각이 좀 먼저 들었어. 괜찮지? 그럼 봐봐. 먼저 첫 번째로 내가 x 더하기 일을요 t라고 한번 치환을 해볼게요. 그러면은 여기에 나와 있는 모든 변수 x를 전부 다 t에 관한 식으로 내가 바꿔줄 거니까 일단 limit에 x가 이로 가면요, x에 이 집어넣으면 t는 이 더하기 일이니까 삼으로 가겠지. 그지? 그 다음에 분자는 f의 t가 될 거고 그 다음 마이너스 팔이고요. 아, 분모는요, 원래 얘가요 x에 더하기 이에 x에 마이너스 이잖아. 그지? 근데 x 더하기 일이 t니까 x는 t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 x, x 자리에 t 마이너스 일, 음, t 마이너스 일, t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t 더하기 일에 t 마이너스 삼이 되겠네. 그리고 얘가 오야. 그 다음에 t에 삼을 집어넣어 보니까 분모가 영으로 가잖아. t에 삼 집어넣으면 분자도 어디로 가야 돼? 영으로 가야 돼. 그지? 그러면은 f의 삼은요 일단은 팔이고요. 그 다음에 팔 자리에 에프 삼을 딱 집어넣을 수 있고, 그러면은 t 빼기 삼분의, 잘 봐. T 빼기 삼분의 f의 t, <laughs> f의 t 빼기 f의 삼은요 f 프라임 삼이고요. 그 다음 여기 분모에 티 삼 집어넣으면은 곱하기 사분의 일 해가지고 오니까 f 프라임의 삼 값은 뭐가 되니? 이십이 되겠지. 그지? 따라서 f의 삼은 팔이고 f 프라임 삼은 이십이니까 이거 이용해가지고 이제 a와 b 값 구해버리면 되겠네. 그죠? 자, 먼저 x에다가 삼을 좀 집어넣으면 f의 삼은 지금 여기에 집어넣겠다는 얘기야. 삼 집어넣으면 구 더하기 이십일 에이 더하기 b는 팔이고요. 따라서 이십일 에이에 더하기 b는요 마이너스 일이죠. 그 다음에 저거 미분하면요 f 프라임 x는 이 엑스 더하기 칠 에이잖아. 그지? 여기서 x에다가 삼을 집어넣으면 f 프라임의 삼은요 육 더하기 칠 에이고 얘가 이십이니까 a는 뭐야? 이가 되겠네. 그지? 요거를 위에다가 대입을 하면은 b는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십이니까 마이너스 사십삼 될 거고, 따라서 f의 x는 x의 제곱에 a가 이니까 더하기 십사의 x, b가 마이너스 사십삼이니까 마이너스 사십삼이고요. 이때 f의 이 값 구하라 그랬으니까 사 더하기 이십팔에 마이너스 사십삼이죠. 계산하니까 삼십이에 마이너스 사십삼이고요. 마이너스 십일이 정답이 되겠지.
자, 일단 다시 한번 우리가 정리하면은 정답은 일단 어, 삼 번이긴 한데 정리하면 이제 f의 x 더하기 일이니까 이게 좀 불편해. 그래서 x 더하기 일을요 내가 t로 좀 치환을 했죠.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식이 이제 요거였죠, 요거. 그지? 이 상태에서 요만큼, 요만큼이 f'의 삼이고, 그지? f'의 삼이고, 그 다음에 요만큼 t에 삼 집어넣으면은 사분의 일이고, 사분의 일에 f'의 삼이 오고, 그래서 f' 삼 값이 이십인 거 구했고, 그 다음 분모가 영으로 가니까 그 전에, 그지? 그 전에 분모가 영으로 가니까 분자도 영으로 가야 된다. 따라서 t에 삼을 집어넣은 거, f의 삼이 뭐가 돼야 돼? 팔이 돼야 돼. 관계식 두 개 얻어가지고 우리가 어, 마지막에 에이비 값까지 구해가지고 정답까지 구했죠. 음, 이 흐름을 잘 익히면서 어, 개인별로 내가 어디에서 막혔나를 정확히 캐치를 하고 어떻게 해야 그 발상을 생각을 할 수 있을까? 어, 그거를 잘 복습해, 잘 복습하자. 마무리할게요.